안녕하세요, 야무입니다. 이번 시간은 Concurrent Input Mechanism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AAA의 적합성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 콘텐츠는 짤막한데 어떤 내용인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동시 입력 메커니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를 들어 하나의 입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는 다양한 입력을 동시 또는 전환해서 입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메커니즘에 대해서 고려하고 설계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웹 콘텐츠는 제한이 필수적인 경우, 예를 들면 콘텐츠의 보안 보장 또는 사용자 설정을 침해하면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입력 방식을 제한하면 안 됩니다. 즉, 다양한 입력을 고려해서 설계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성공 기준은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요? 사용자의 목소리를 보면 RSI를 볼 때 저는 키보드, 마우스, 스타일러스, 음성 명령 사이를 전환합니다. 그런데 키보드를 꽂으니까 애플리케이션에서 스타일러스가 작동되지 않아요. 동시 입력에 대한 메커니즘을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는 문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음성 입력 사용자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암호를 입력할 때 키보드로 전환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말로 하면 개인정보 노출이 되니까요. 그리고 많은 수의 스마트폰, 노트북, 컴퓨팅 장치는 키보드와 터치스크린을 제공하며 하나의 화면에서 다른 화면으로 전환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해서 입력을 하다가 인증을 위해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도 있게 되겠죠. 이렇게 다체적인 형태의 입력 메커니즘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작해야 될까요? 제작자는 사용자가 터치 또는 마우스 포인터만 사용한다고 가정에서 개발하면 안 됩니다. 사용자가 입력하는 다양한 방식을 고려하고 연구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개발 시 다음 성공 기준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야겠죠. 음성 명령, 그리고 키보드 단축키, 마우스, 터치, 다양한 입력 메커니즘에 대해서 고려하고 설계해야 됩니다. 이 성공 기준에 예외사항은 없을까요? 특정 애플리케이션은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특정 입력 장치를 사용해야 하는 요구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타 코드의 손가락 위치를 가르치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은 터치 인터페이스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처럼 필수적으로 제한이 필요한 경우는 성공 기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시 입력 메커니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쉽게 말해 동시 입력 메커니즘은 입력에 대한 제한을 하지 말고 그 입력 방식이 키보드건 마우스 포인터건 터치건 또는 음성 명령이건 제한을 하기보다는 고려해서 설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상태 메시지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